날씨는 영하 십삼 도를 넘나드는데요. 하늘 좀 보세요. 엄청 파랗고 좋습니다. 한겨울이어도 하늘이 파라니까 너무 마음이 상쾌합니다. 추위를 모르겠어요. 아, 여기가 어디냐면, 아, 시골 마을에 왔는데요. 연탄 창고가 있네요. 이렇게 연탄 창고를 예전에는 이렇게 나무 판때기로 해서 이렇게 연탄 창고를 해서 썼나 봅니다. 아직도 이렇게 돌담이 많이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오, 저기 닭장이었나? 여기는 예전에 닭장으로 썼나 봐요. 지금 닭들은 없고 그냥 빈 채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양철 지붕으로 만든 게, 만든 건물이 있는데요. 이게 아, 물레방아입니다. 우와. 여기 물레방아가 이렇게 있는데 너무 멋집니다. 우와, 완전히 빙폭, 물레방아 폭포가 됐어요. 폭포. 물레방아 폭포가 되었습니다. 물레방아 폭포가 되었습니다. 야, 여기 올라가 봐야 되겠다. 어우, 미끄러. 저거 봐. 오, 완전 무슨 폭포 같아. 아, 설악산의 토왕성 폭포보다 더 멋진 물레방아 폭포입니다. 이야, 완전 은빛으로 너무 멋집니다. 이게 천구백삼십오 년에 지금 한 거의 백 년이 다 돼가죠. 아, 천구백삼십오 년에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백 년이 다 되어갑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고드름도 볼 수 있네요. 오, 완전 수정 고드름. 오, 아, 완전히. 우와, 진짜 멋있다. 아, 이야, 이 안에 봐. 무슨 얼음 동굴이야, 얼음 동굴. 이게 지금 물레방아가 꽁꽁 얼어가지고 지금 넘쳐버렸네요.
음. 한번, 아이고, 어디서 물소리가 막 들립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으짜라. 우와. 우. 우물터. 저기 예전에 이게 빨래터인데요. 빨래터도 지금 꽁꽁 얼어버렸어요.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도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꽝꽝 얼어버렸습니다. 아, 네. 예, 예. 와. 예, 예. 시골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경운기죠? 예. 와. 와. 야. 와. 완전 메주가 엄청 잘 쏟아져 있습니다. 토종 메주. 기가 막힙니다. 메주. 오. 야. 나무도 이렇게 해놨고요. 아, 진짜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와, 소 여물통도 이렇게 있고요. 아, 옛날 집 그대로 이렇게 보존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연탄광에는 연탄이 가득 차 있네요. 어, 이 항아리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타다 타버린 연탄재도 이렇게 있습니다. 와, 가마솥이 너무 깔끔하니 좋네요. 자, 어르신은 어디로 가 계실까요? 음,
네, 많이 건강하셨어요. 이제 다 고치셨네?
빨래터에 집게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요? 이제 괜찮아요?
집게.
어, 어우, 여기 막 경치 좋네요.
아,
하니까 물레방아가
음,
이렇게 돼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여기 화장해가지고 왔거든요. 예, 그리고 돌아다녀요.
아무도 안 계신가 봅니다.
예.
돌담길 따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번 가을에 왔었는데 겨울에도 이렇게 멋지네요. 음. 우와, 여기도 집 한 채가 있는데 아, 아무도 안 계시나 봅니다. 와, 돌담이 아름다운 곳. 아, 정말 아름답지요? 음. 삼백육십오 일 이 집에는 태극기가 이렇게 걸려져 있는데요. 와, 여기 그 많던 마늘을 다 파셨나 보다. 마늘이 하나도 없네.
아, 지금 뭘 마늘이 왜 있어?
다 팔았나 봐요. 시래기는 그대로 남아있고. 우, 호박을 안 따가지고 지붕에 그대로 얼려져 있네. 우, 한적한 시골 마을. 너무 보기 좋지요. 이곳은 언제나 와보아도 좋은 곳입니다. 돌담이 너무 정겨워요. 꼭 어릴 때 뛰어놀던 시골집 같이 그대로 지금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건 뭔데 이파리가 나왔지?
어?
겨,
자기 아, 이거, 이거는 저, 저거, 저거, 철쭉나무, 철쭉.
아, 이게 새순이 났어요? 겨울에, 한겨울에? 한겨울에 새순이 나와 있어요. 신기하네. 이 창호문이 너무 정겹네. 우,
이거 완전 옛날 돌담, 돌담.
돌담. 이야, 진짜. 이렇게 참. 야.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